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예. 이 말씀 가운데에는 정말 육신의 생각은 사망으로 끝나지만 하나님의 말씀, 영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고 어, 진리의 영이고 또 우리의 영과 생명으로 우리가 거듭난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났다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잖아요. 베드로 형님이. 너희가 썩어질 씨로 거듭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 곧 하나님의 살았고 항상 있는 모든 말씀으로 어, 거듭났느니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육체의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내가 전한 복음이 바로 이 말씀이니라. 예. 우리는 이 말씀으로 태어났다는 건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을 가지고 이제 이걸 회개할 때에 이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그 향기가 나타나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 회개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거 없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삼다 아멘으로 정말 예수님 때문에 살고 예수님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아들 딸이 됐다는 그 감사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 때문에 지셨으니까 그건 내가 지어야 되잖아. 그것도 내가 실제로 회개로 짓는 거지. 실제로 몸이 거기서 끝난 건 예수님이 완전히 당하다 하시고 우리는 회개로, 십자가 올라간 회개로, 바울 형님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못 박혔나니 이렇게 나하고 같이 못 박혔 내 십자가니까 예수님을 내가 죽였습니다. 항상 예수를 죽인 것을 내가 몸에 짊어지고 이 회개로서 예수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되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고 믿음이 역사되고 모든 말씀이 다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항상 어? 포도나무로서 가지에게 모든 걸 응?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것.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사는 모든 하나님의 응? 그렇잖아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 주시되 하나도 빼지 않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하나님이 갖고 있는 모든 복을 예수를 통해서 우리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고. 창세전에 창세전에 택했다고. 정말 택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어떻게 찬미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으로 사는 거는 끝난 사람들이에요.
아멘.
안 끝나도 끝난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육신의 생각을 갖고 있다면 이건 완전히 십자가가 보이지도 않고 예수님도 안 보이고 하나님하고는 우리 상관없는, 그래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지 아니하면 너희는 계신 것을 스스로 깨닫지 못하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고아처럼 버려지고 사람처럼 사는, 사망 때문에 사는 사람들처럼 되어버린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걸 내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네. 그거를 항상 가지려면 말씀을 주께 아니면 살기로 우리가 이 육신에다가 때려 넣어야 돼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건 하나님 말씀하고는 전혀 반대로 욕심으로, 첫째 욕심이 잉태하고 욕심이 잉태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고. 만일 너희가 성령으로 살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의 소욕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말씀을, 말씀을 못 가지게 한다는 거예요. 욕심은. 말씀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지. 육체한테 말씀을 갖다 집어넣어가지고 꼼짝 못하게 말씀으로 끌고 가려고. 이 서로 말씀하고 육신하고 대적함으로 너희가 말씀으로 어? 유지하지 못하게 그냥 네 마음대로 육신으로 유지하게끔만 한다 이 말이에요. 만일 너희가 말씀으로 유지되면, 성령으로 인도를 받는 건 말씀으로 인도를 받는다면 말씀 아래에 있지 않는다. 다 지키는 사람. 말씀이 인도하는데 뭘, 말씀이 인도하는데 뭘 지켜요? 말씀이 인도하는데, 그죠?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육십육 권을 다 지키는 사람이 되리니 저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와 하나님이 영원토록 그 안에서 거처를 삼겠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우리 안에 들어오시려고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하고 우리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십자가 없으면 어떻게 우리하고 하나님하고 하나가 돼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요. 말씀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이 다 들어가 있어요. 말씀 안에는 계시로 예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얼마나 편안하지 뭐. 영원히 안 죽는다는 말이 꽉 차 있어요. 내가 영원히 사는 것처럼 너희도 영원히 살고, 내가 영, 하나님의 영, 창조주의 영으로 사는 것이 너희도 내 영으로 똑같이 산다는 그 말씀밖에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뭘 얘기해요? 하나님 영과 생명으로 살면 끝난 거지. 뭐 있어? 더 이상 뭘 배워야 돼? 뭘 깨달아야 돼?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살면 끝난 거지.
아멘.
하나님처럼 사는데 공부해야 돼요? 간단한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 말씀 굴복하지 않고 또 할 수도 없다. 그 육신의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죠. 말씀으로 십자가 못 박는다고 그래서 말씀을 갖다 내 생각을 가지고 안 외워져요. 왼수니까. 말씀과 원수라 그러는 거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라는 건 육신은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원수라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이 말씀 하나님 것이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라. 그죠? 예?
아멘.
하나님의 영과 생명. 육신으로도 갖다 입력시켜버리라는 거야. 그럴 때에 우리가 육신이 하나님 말씀에 끌려가는 거야. 그러면 예수님이 육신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으로 다 이렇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말씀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인도한다는 거야. 지키는 게 아니에요. 지키는 게. 그래서 그랬잖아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매 십자가에서 완전히 바톤 타치가 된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된 것이 십자가 올라가서 우리한테 넘어온 거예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사옵나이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거든. 세상 사람이 아니니까 사망이 아니 우리하고 상관없으니까 세상이 얼마나 우리를 미워해요. 응? 이는 예수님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우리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 의지할 데가 없어요. 예수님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걸 안 가지면 우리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어 말라지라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이거 우리는 불에 던져 사르는 땔감밖에 안 되는 거야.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이게 성령 받은 우리가 그렇게 되는 거야. 성령이 받은 우리 육체가 이 세상 사람들한테 미련한 놈이고 아주 그냥 멍청한 놈들이고 정신 나간 놈들. 돈을 벌어야지. 돈이 최고지 무슨. 응? 어떻게 하지 돈을 가지고 호황하려고 십억 원짜리 말을 사서 자식한테 태우면 그게 최고인 줄 알고.
실제로 나는 그 부자 청년이 영생을 어떻게 얻냐고 예수님 뛰어왔다가 법, 율법 다 지켰다 그러는데 그럼 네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날 따라오라. 그냥 갔잖아요. 영생하고 인간의 돈하고 못 바꾸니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에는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간 것보다 어렵다고. 근데 그거 그 사람은 만약에 그 사람이 창세전에 택함 받았으면 예수님이 강제로 너 나 따라와 그래가지고 다 돈 쓰게 만들어요. 왜? 내가 그렇게 당했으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나 우리 아들 딸 대학교 들어가면 자가용 한 대씩 다 사주고 입학 기념으로 누구보다도 다 해줄 그런 준비가 다 되고 그렇게 하고 그러기로 사는 사람이야. 예수님 만나자마자 생전 알도 듣도 못하고 나를 알지도 못하고 오라 그러지도 않고 말지도 않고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사람이야. 중국 가서 러시아 가서 애들 집 모든 가지고 싹 쓸어버렸어. 다 거기다 쏟아버렸어. 내가 쏟은 거 아니야. 사모도 따라다니면서 내가 쓰면 지도 쓰고 무슨 짱 것 같이. 근데 그때 쓸 때 요만큼도 아까운 게 없고 아무 없이 그냥 어떻게 그냥 있으면 집에 와서 있으면 막 저금통에 천만 원이 또 올라왔어. 천만 원이면 일억이요. 그런 값어치가 있었어 러시아에서. 그런 그 육천 대 일로 값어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주 크게 썼어요. 근데 뭐 마음속에 하나님께 다 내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는지 꽉 염려했는지 예수님이 다 쓰게 해서 그렇지. 일본에서 뭐라고 속으로 그런 줄 알아요. 어떨 때? 야, 난 그렇게 중국 러시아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애들처럼 나는 괜찮은데 우리 애들 그, 이거 너무 미련하지 않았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러나 예수님 잘 키웠잖아요. 아, 미국 가서 직장 잡고 잘 살지. 일본 오사카에서 또 우리 딸이 그렇게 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일본 사람을 위해서 얼마나 하시더라고요. 다 그, 그게 백 배로 가, 나한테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과 형제, 어머니, 아버지, 자식과 전터를 벌인 자는 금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들을 자식과 전터를 백 배로 받되 겸하여 핍박을 받고 내세 영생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그대로 응답이 나한테 다 온 거예요. 백 퍼센트 오는 거예요. 백 배로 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아주 망한 걸로, 나를 아주 한국에서 망한 걸로 아주 쳐다도 안 봤어, 형제들이다. 그래요. 성령에 끌리니까 끌리니까 그렇게 되더라. 그래서 아, 부자 청년이 그 예수님 이름이 있었으면 예수님이 야, 안대로 일로 와가지고 강제로 끌고 갔을 거다. 나도 끌려왔으니까. 난 내가 그렇게 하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나 그냥 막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 삼 년, 지금 이십오 년이 지났어요. 그저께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정말 오시라고. 우리 지금 어? 맨날 목사님 기도하고 목사님 수없는 목사님이 지나가고 수없는 사람이 와서, 그러니까 바울과 아볼로는 물을 주고 심었으나 자라나게 하는 하나님이라고. 아주 교회가 아주 많이 퍼졌고 단단해요. 그러나 목사님 보고 싶다는 거야. 거기서 제일 좋아하는 뭐 계곡 이런 데. <laughs> 아이고, 거기서 최고예요 그게. 또 내가 삼 년 동안 그거만 먹었어요. 거기서. 좋아서 먹는 게 아니라 그게 그거밖에 안 나오니까 꼭 하겠다고. 아니 내가 이게 삼십 년 다 됐는데도 그렇게 나를 오라고 그래요. 뭘 했다고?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러시아 성도들은 얼마나 나를 보고, 보고 싶어 하겠어요. 막 그들 그냥 비행장으로 쫓아나왔었어요. 꽃 들고. 근데 하나님이 다 키우시고 러시아 그 하나님 백성들도 다 키우고 중국 백성 그렇게 잘 키우는데 뭐 아주 튼튼해지고 커지고 많이 많은 사람이 와서 도와줬는데 그래도 목사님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이 사람들이 날 잘 모르는구나. 내가 지금 거기 갈 수 있을까? 하나님 보내주시지 않으면. 하여튼 우리 이제 성령 받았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이 딱 나오면 어떤 생각? 뭐 아이고 어떻게 살지? 근심 걱정. 그건 다 육신의 생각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살지? 어떻게 먹고 살지? 하나님이 그러겠냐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돼야 되는 거야.
아멘.
사람 생각으로 살지 말라는 얘기.
아멘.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야. 왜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지? 왜 니들 인간의 마음으로 생각으로 벌벌 떨고 인간처럼 사냐? 너는, 너희들은 나와 똑같이 살아야 된다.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얼마나 멋있는 거야. 이 진실을 알면, 이 진실을 알면 예수님이 항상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 이보다 더 큰 거다. 창세전부터 하나님하고 똑같이 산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는 일을 다 한다는 거를. 얼마나 그 말씀에는요, 예수님 말한 그 말씀에는 시작과 끝 영원한 하나님의 그 영적인 모든 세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예수님 말씀하신 말씀 안에.
나의 하는 일을 쳐다볼 것이로다. 그 말 안에도 하나님의 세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영원한 세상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야. 진리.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이 말도 시작과 끝 하나님의 모든 인생 영원한 생명을 그 안에 영과 생명으로 사는 그 다 들어있어요. 거기에 무슨 육신이 있을 때만 깨닫고 나중에 또 어떻게 딴 데로 또 그런 거 없어. 시작과 끝이야. 어느 말씀이든지 하나님이 시작과 끝이고 처음과 나중이고 알파 오메가야. 어느 말씀 한마디라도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영과 생명으로 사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말씀 하나라도 시작과 끝이라고.
아멘.
또 어떻게 변화가 되고 다르게 되는 게 아니라니까. 인간의 생각이 들어가면 말로 해석해가지고, 응? 인간의 말로 해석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진리를 내가 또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내가 저에게 주었다, 우리에게 주었다는데 어떻게 받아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다 그 말이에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영토록 나의 아버지. 얼마나 반가워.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려면 우리도 하나님 영과 생명으로 하나님 걸 다 상속받을 권리가 있는 거기 때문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라니. 자녀면 곧 하나님의 후사, 그리스도와 함께 한 된 후손이, 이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게 돼. 육신으로 있는 동안 잠시, 우리 잠시 반, 우리 그럼 우리 겉사람은 항상 후패하나 우리 속은 날로 새롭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하고 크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로 이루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의 우주 이 보이는 건 이거는 다스리기 위한 거. 보이지 않는 영원한, 얼마나 멋있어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창조주의 세계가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 우리 사모는 그, 그 자연을 보고 멋있다고 놀래고 막 내가 나는 둘 해가지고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따라다니면서 놀래요. 맨 막 기오지 가면은 뭐 이거 보고 저거 보고 다 놀래고 하나님 이렇게 멋있다고 그래. 아 그래 맞아 맞다 맞다. 난 그런 거 보고 따라다니면서 맞다 그러는데 제가 예민해 그런 걸. 정말 멋있어요. 만든 것도 멋있지만 하나님의 모든 생각은 영원토록 아름답고 멋있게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다.
멋있어요. 정말 멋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육신으로 순간순간 나를 십자가 올리는 산제사로, 그렇잖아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라. 이것이 너희들 영적 예배니라. 어떻게 드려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사랑해.